제가 본체를 만들었거든요. 요거, 요걸, 이걸 만든 건 아니고요. 요걸 만들었어요. 요거 원, 나무로 해가지고 제작한 건데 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구조. 여기 헤파 필터 보시면 지금 먼지도 지금 보일 거예요 아마. 이거 다, 이거 다 먼지입니다. 먼지. 먼지고, 먼지 여기 컴퓨터 본체로 먼지가 쌓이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온도 같은 경우에도 계속 공기가 계속 흘러, 흘러, 바람이 흐르다 보니까 온도도 뭐 하락하는 뭐 좀 내려주는 효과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팬 다섯 개 들어가고, 여기 나간 쪽에 팬 세 개. 여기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먼지 하나 쌓이지 않았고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정말 깨끗합니다. 지금 이게 국내 유일한 미세먼지 걸러주는 컴퓨터 본체일 겁니다. 아, 요즘 미세먼지도 진짜 심하긴 심하네요. 확실히 미세먼지가 컴퓨터 본체로 안 들어가니까 좋은 점이 성능 하락이, 하락 같은 것도 없는 것 같고, 왜 먼지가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는 온도 같은 경우에도 한 몇 도씩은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뭐 방해를 주는 것도 없고 먼지가.